딱 닿으면 확 퍼졌다가 가늘어집니다. 그래서 순간 닿을 때 확 번지는 거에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. 딱 닿았다가 그냥 천천히 움직이면 됩니다. 그러면 천천히 움직였을 때 굵기 변화가 자연스럽게 나와요. 자, 또 한번 찍고, 자, 내가 찍는 양에 따라서 얼만큼 묻느냐가 다 다양해요. 그리고 내가 묻힌다고 묻혔는데 작게 묻으면 작게 나오고 많이 묻히면 많이 나오고, 그래서 이제 한계가 있는 거죠. 흡수하는 양도 작기 때문에. 자, 이런 펜 자국의 거칠한 느낌을 그대로 남기시면 됩니다. 자, 가만히 대고 있으면 아까처럼 퍼지기도 하고. 자, 그럼 아까 여기도 점 하나 찍고, 내가 만약 글자 변화 주고 싶으면 이 정도 그래서 변화 주셔도 돼요. 이렇게. 자, 그럼 또 한번 찍고 물로 내가 누르는 크기에 따라서. 자, 내가 모음을 굵게 할 거다. 그럼 지금 첫 판 딱 찍었을 때 모음을 이렇게 넣습니다. 그럼 이제 연해지겠죠? 그럼 그 연한 걸로 연하게 쓰시고, 그러니까 묻는 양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짧게 진하게 나왔다가 금세 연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